국민의힘 김기현 전 원내대표가 1일 보수의 성지인 경북 대구를 방문해 적극적으로 TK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김기현 전 원내대표는 대구 서문시장에서 개최한 대구 캠프 출정식에서 박정희 전 대통령은 오늘을 만든 산업화의 주인공이다 말하며 박 전 대통령의 업적이 상당 부분 훼손당했다는 것을 마음 아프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서문시장을 방문한 뒤 페이스북을 통해 대구 서문시장은 우리 보수의 심장이며 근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대구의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오늘 김기현에게 보내주신 열렬한 성원과 지지를 가슴에 안고 보수정당의 가치를 위해 그리고 당원의 자긍심을 위해 제 모든 열정을 바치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히며 앞으로의 윤석열 정부 성공을 위해 대한민국의 공정과 상식을 회복하기 위한 윤석열 정부의 국정 미션을 수행하기 위한 최고의 파트너, 바로 저 김기현입니다라고 주장하며 앞으로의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한 민주당 정권이 박 전 대통령, 박정희 정신을 그동안 홀대했다 언급하며 내로남불 민주당의 막무가내 공격으로부터 보수의 가치를 지켜낼 강인한 리더 김기현은 언제나 어디 가장 앞에서 싸우겠습니다. 2024 총선 압승을 위한 가장 확실하고 현명한 선택, 김기현입니다라고 강하게 선언했습니다.